안녕하십니까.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문 앞에 고사슬 쓸고 지금 과일을 사러 오정동 경매시장에 갑니다. 어, 눈이 하얗게 내렸습니다. 자동차는 천천히 굴러가고 있고요. 사방에 두루 살펴봐도 운행하는 차량들은 눈에 잘 안 띕니다. 뭐 한 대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입니다. 어, 어제도 눈이 내리고 오늘도 눈이 내리고 겨울이 겨울다운 겨울인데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 겨울이 고통스러운 겨울인 것 같습니다. 신호등이 꺼지기 전에 여기도 얼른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기도 신호등이 파란불인데 얼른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는 이제 뭐 오거리니까 신호를 대기해야 되겠죠? 아, 예. 어, 어, 가는 신호가 떨어졌네요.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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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되는데, 가면 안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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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냐면요, 여기는 어, 찍히는 곳입니다. 오케이. 됐나? 아, 가면 안 돼요. 사만 원, 오만 원. <laughs> 조심. 근데 브레이크를 밟아도 앞으로 쭉 갔습니다. 얼었다는 얘기죠. 눈도 있고 하니까 그냥 뭐 브레이크 잡아도 소용이 없네요. 어, 그래서 얼른 뒤로 물러났는데 안 찍혔으리라 봅니다. 어, 굉장히 위험하고 앞에 조금 나가면 음, 뭐 신호 위반이니까 돈이 나오겠죠. 여하튼 이렇게 사방팔방에 눈이 내렸어요. 눈이 하얗게 고였습니다. 아, 오늘은 어저께 수요일이라 예배드렸고 오늘은 목요일이죠. 내일은 이제 성명서가 날아오면 저는 손으로 써서 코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바람이 심하게 불거나 비가 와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어, 거침없이 성명서를 낭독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또 새날이 왔으니까 사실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하면 뭐 안 들어가면 힘들면 다시 뭐 수건을 삶는다던가 또 그러다가 공부하고 또 지치면 뭐, 뭐 서로질을 한다거나 또 지치면 뭐 다른 거를 하곤 합니다. 신호가 떨어졌네요. 아, 참 늙어가지고 공부한다는 게 뭐 그리 쉬운 거는 아니지만 여하튼 인생은 재밌게 살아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오정동 시장 다 왔으니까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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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아직도 안 끝났습니까?